네, 23년 3월 모의고사 분석 강의 33번입니다. 자, Scholars of Myth 주어입니다. 신화의 학자들은 long이 여기서는 부사로 have long argued 하면은 오랫동안 주장해왔다라고 나왔고요. 목적어 명사절 that절이 나와서 요 생략 가능한 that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와 있습니다. 신화가 준다. 구조와 의미를. 뭐에? 바로 인간의 삶에. 그거를 오랫동안 주장해 왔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신화, 요 myth라는 단어는 잘못된 통념이라는 의미로도 쓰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스 신화 같이 이 신화 이렇게 두 가지 의미를 띠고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신화의 의미겠죠. 자, 그리고 신화가 일단 인간의 삶에 뭔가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런 형태로 사는 게 좋을 것 같다 라는 어떤 기본 삶의 구조와 그 다음에 의미를 부여한다라고 주장을 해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세마이콜론 뒤에 부연 설명이 나와 있죠. 그래서 that meaning 하면서 이제 meaning이라는 명사를 이 지시 형용사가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화가 인간의 삶에 부여하는 그 의미가 is amplified, 이제 확대되어진답니다. 이게 amplify 하면은 이제 증폭시키다, 확대하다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과거분사 수동의 형태가 되겠죠. 자, 뭐 할 때요? 그 신화가 세 개의 형태로 진화될 때. 그러니까 신화가 아주 이제 작은 규모로 이루어진 그런 형태가 아니라 뭔가 하나의 세계의 형태로 진화해서 하나의 큰 세계관을 가지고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이제 그리스 신화 같이 그 안에 이제 뭐 뭐를 관장하는 신이고 여신이고 그 안에 이제 뭐 왕이 있고 왕비가 있고 어떤 맥락이 있고 이런 세계관의 형태를 띄면 뛸수록 그 신화가 삶에 인간의 삶에 전달하는 그 의미가 더 증폭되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여기서는 이제 evolve가 일형식 동사로 쓰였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수동태, 뭐 is evolved 같은 표현은 절대 쓸 수 없다라는 거 확인을 해봐야겠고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myth는 여기선 신화, 잘못된 통념이 아니라 신화의 의미를 띠고 있습니다. 자, a virtual world's ability to fulfill needs grows when lots of and lots of people believe in the world 라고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가상현실의 능력인데요. 뭐를 하는 능력이죠? 이런 욕구들을, 욕망들을 충족시켜주는 needs는 desires의 의미죠. 또 인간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그런 가상현실의 능력이 커진답니다. 뭐 할 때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 세상에 대해서 믿을 때 그 인간의 욕구를 충족시키고자 하는 그런 가상현실의 능력이 늘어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물론 뒤에 부연 설명이 나왔지만 지금 여러분들은 메타버스, 가상현실이라는 거를 메타버스라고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메타버스 세계에서 내 어떤 이 아바타에다가 내가 원하는 뭐 옷도 입히고 어떤 일련의 교육도 그 메타버스 세계에서 받고 이런 식으로 앞으로 먼 미래에는 그 안에 어떤 사회와 세계가 형성이 되어 있겠죠. 자, 그래서 그런 어떤 가상 현실에서 뭐 현실, 지금 실제 현실과 굉장히 좀 비슷한 그런 놀이 문화를 만들고 또는 이제 그런 새로운 것들을 발견해 나가고자 하는 그러한 인간의 욕구를 이 가상현실의 능력이 충족시켜주는 그런 능력치가 뭐를 할 때 늘어난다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그게 즐겁고 좋다라고 그 세상을 믿으면 믿을수록 그 가상현실이 이런 인간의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그런 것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기서 가상현실을 여러분들은 메타버스 세계 정도로 이해를 하고 글을 이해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conversely. 자, 반대로라는 부사가 나왔습니다. 얘는 이제 on the contrary. 자, 이런 것들로 대체가 가능한 연결어 자리니까 얘도 이제 빈칸 문제 조심해줘야겠죠? 자, a virtual world cannot be long sustained by a mere handful of adherents 라고 했어요. 자, 그럼 좀 전에 많은 사람이 믿을 때 그 가상현실의 능력이 커진다라고 나왔으니까 이거 완전히 상반되는 내용은 이 가상현실 세계가 오랫동안 지속되어질 수 없다라는 구조로 나와 있어요. 뭐에 의해서는 오랫동안 지속될 수 없다는 거죠. 단지 mere는 이제 only 정도의 의미고요. Handful of adherents. 그러니까 handful을 하면은 이제 손으로 꼽을 수 있는, 즉 소수의라는 의미니까 소수의 옹호자들, 지지자들, 이 가상현실을 믿고 지지하는 그런 소수의 지지자들만으로는 오랫동안 지속될 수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앞 내용과 뒷 내용이 완전히 상반되어 있는 이 지점을 우리는 문장 삽입이나 순서 배열의 첫 번째 문장으로 볼 수도 있겠죠. 그 부분을 좀 대비를 잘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adherents 하면은 이제 supporters 내지는 advocates 하면서 이제 가상 현실을 지지하는 사람들, 믿는 사람들을 의미하겠다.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consider the difference between a global sport and a game I invent with my nine friends and play regularly. 자, 그래서 요 앞전의 내용, 가상현실은 믿는 사람이 많이 있어야만 그 기능이 강화된다라는 이 내용에 대한 이 예시를 뒤에 이제 한번 요 상황을 고려해 보세요라고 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자, 그래서 차이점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와 뭐 사이에 between A and B가 나왔어요. 자, 그래서 global sports, 전 세계적으로 하는 스포츠, 뭐 예를 들어서 축구, 농구 이런 스포츠와 and a game I invent. 요 뒤에 which가 생략됐죠? that이나 목적격 관계대명사라서 invent의 목적어가 지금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발명한 게임, 누구랑 발명했냐면 나의 9명의 친구들과 함께 발명한 그 게임과 전 세계 사람들이 다 하는 그 스포츠 사이의 차이점을 한번 고려해 보래. 자, 그리고 요 and 다음에는 지금 여기 play regularly. 지금 I play regularly죠? 요 뒤에 which I play regularly가 다시 한번 이 게임을 꾸며주고 있는 두 번째 관계 대명사절입니다. 여기 등위 접속사 때문에 지금 앞에 관계사절 I가 똑같아서 생략이 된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9명의 친구들과 함께 발명도 하고 그 친구들과 정기적으로 하고 있는 그 게임과 그 다음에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즐기는 그 스포츠 사이에 차이점을 한번 고려해 보세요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보죠. My game might be a great game, one that is completely immersive, one that consumes all of my group's time and attention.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래서 여기에 좀 전에 언급했던 9명이 개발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실행하고 있는 그 게임이 나옵니다. 그 게임이 요 might는 추측의 의미, 뭐뭐일지도 모른다라서 뭘 수도 있다? 아주 정말 훌륭한 게임일 수도 있답니다. 자, 그래놓고서 동격 쉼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 요 뒤에 두 번째 동격 쉼표 뒤에 여기 나머지가 이 내가 발명한 게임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게임이 아니라 요 one은 지금 게임을 받는 대명사고요. 요 뒤에 관계사절이 꾸밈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완전히 몰입감이 있는 게임이자 두 번째 뭐를 소모하냐면 나의 그 집단, 그 9명의 친구 집단의 시간과 관심을 소모하는 그런 어떤 굉장히 훌륭한 게임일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비록 9명이 실행을 하고 있지만 굉장히 몰입도 있고 재밌는 게임일 수 있는 거예요. 그 친구들 사이에서. 자, 그래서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이 one을 절대 it로는 대체가 될 수 없습니다. 자, 우리가 게임이라는 단수 명사를 대신해주는 대명사이기 때문에 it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it는 이런 관계대명사절이나 형용사구 또는 뭐 형용사절의 수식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절대 it로 대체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고요. <clears throat> 자, 요 형용사 immersive는 부사의 수식을 받아야겠죠. 그래서 ly가 붙어 있다. 이런 것도 확인해 줘야겠고 그 다음에 all of, 이렇게 all이 아니라 all of가 붙으면 뒤에 소유격이나 뭐 지시 형용사 아니면 정관사 같은 것들이 붙은 다음에 이제 명사가 나온다라는 것도 확인을 해봐야 될 점입니다. 자, If its reach is limited to the 10 of us, though, then it's ultimately just a weird hobby and it has limited social function. 자, 만약에 ABC 문장 삽입, 아, ABC 순서 배열로 나오게 되면은 얘가 이제 두 번째로 잘릴 수 있는 부분인 게 요 its라는 이 대명사가 앞에 나와 있는 정말 훌륭한 게임, 나와 내 친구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뛰어난 몰입감 있는 그 게임의 도달 범주가 만약에 어디로 제한되어진다면 바로 우리 10명, 나 포함한 내 친구 9명이니까 10명이죠. 하지만 이란 얘는 부사로 지금 쓰인 거예요. 접속사가 아니라 문장에 하지만이라는 뉘앙스만 더해줍니다. 그래서 하지만 그 게임의 범주가 우리 10명에게만 제한되어진다면 그러면 그것은, 여기서 이제 그것은 그 게임을 의미하겠죠. 지시 대명사입니다. 그것은 궁극적으로 단지 그냥 이상한 취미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우리 10명이 아무리 몰입감 있게 재밌게 하더라도 전 세계 우리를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쟤네 그 이상한 좀 그 게임에 빠져서 하는 그런 사람들이네 하면서 이상한 취미에 불과하다라는 얘기가 나온 거죠. 자, 그리고 그것은 has limited social function. 그 게임이죠. 지시 대명사로. 뭐를?
가지고 있습니다. 목적어에 사회적 기능은 기능인데 굉장히 제한적인 사회적 기능. 그죠? 우리끼리는 뭔가 얘기를 해서 소통이 가능하지만 다른 사회 구성원과는 이거에 대해서 뭔가 소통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공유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불가능하겠죠. 자, 그래서 limited 이런 것들 우리가 어휘 문제 출제가 가능합니다. 제한적이다라는 건데 그런 거 확인해 줘야겠고요. 자, for a virtual world to provide lasting, wide-ranging value, its participants must be a large enough group to be considered a society 라고 나왔어요. 자, 지금 여기에서는 쉼표까지가 부사구이기 때문에 여기 to부정사가 뭐뭐 하기 위하여 라는 부사적용법의 목적어로 쓰였어요. 자, 그럼 to부정사 앞에 있는 for 플러스 목적격 의미상의 주어죠. 이 to부정사의 행위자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은는이가로 해석이 되니까 이 가상현실 세계가 뭐를 제공하기 위해서 아주 오래 지속되고 광범위한 가치, 그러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누릴 수 있는 내지는 주변 사람들, 사회 구성원들이 뭔가 좀 굉장히 넓은 범주에서 이 가치를 가상현실이 제공해주기 위해서는 요 its가 가상현실이에요. 가상현실의 이 참가원들이 뭐여야만 하냐? must는 뭐뭐 해야만 합니다. 조동사에 뭐뭐 해야 한다. 강한 의무입니다. A large enough. 충분히 큰 그룹이어야 된대. 뭐 할 정도로? 바로 사회라고 구성되어질 정도로, 그 정도로 충분히 큰 집단이어야만 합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도 10명의 친구들만 하면은 이거는 이제 충분히 큰 집단이 아니로 보는 거예요. 사회로 보기 힘든. 근데 어느 정도의 큰 규모, 사회로 여겨질 정도로 충분히 큰 그런 집단이면은 그러면 이제 그 가상현실이 여러 사람들에게 뭔가 지속적인 가치를 제공해주는 그런 형태가 된다라는 얘기죠. 자, 여기서는 이제 its가 이 가상현실이라는 단수명사를 받고 있으니까 its가 됐으니까 their 이런 건 안 된다는 거 확인을 해줘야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형용사가 이제 형용사 이 enough라는 이 단어가 large 뒤에서 이 동사하기에 충분히 큰 그런 그룹 이렇게 지금 표현이 되어 있어요. large enough group 하면서. 그래서 이 어순도 잘 확인해 줘야겠고 사회로 여겨지는 하면은 to consider이 아니라 to be considered a society. 그래야 사회로 여겨질 정도로 충분히 큰 이런 구조가 되니까 이 to부정사의 형태도 수동형인 거를 잘 확인을 해줘야겠습니다.
자, when that threshold is reached, psychological value can turn into wide-ranging social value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뭐 할 때죠? 그 기준점. 그러니까 여기서의 기준점이라는 거는 그냥 우리 소규모 집단 사이의 어떤 이상한 취미가 아니라 어느 사회의 규모로 이게 커져서 뭔가 이렇게 좀 가치를 전달할 수 있는 정도의 그 규모가 될 수 있는 기준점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도 이제 끊길 수 있죠. 왜냐하면 앞에 이제 그 기준점에 대해서 나왔으니까 사회를 구성할 정도의 그 큰 규모. 그래서 그 기준점이 뭐 되었을 때, 도달되었을 때, 그때 psychological value, 그런 어떤 심리적 가치가 뭐로 바뀔 수가 있다? Wide ranging social value. 굉장히 사회 전반에 걸쳐서 이 걸려 있는 그런 사회적 가치로 바뀔 수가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지문들 아까 선생님이 정리했던 몇 가지 이제 문법 사항들과 그 다음에 이게 순서 배열 아까 끊기는 자리 몇 가지 언급을 했었죠. 그리고 마지막 요 자리 that threshold 하면서 앞에 또 내용을 받을 수 있는 지시 형용사 that이 나와 있는 자리도 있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들을 좀 신경 쓰면서 많이 본문 분석하길 바라겠습니다.